안녕하세요, 박빌딩입니다. 서울 청약시장이 1순위 미달뿐만 아니라 2순위 미달, 무순위 청약 1차, 2차까지 다수의 청약 모집 공고 현장에서 미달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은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 보겠고요. 해당 지역의 변화까지도 분석을 해서 어떤 대응 전략을 가지고서 이 지역을 좀 보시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전반적인 서울 청약시장의 양극화 분석을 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이제 광명을 빼놓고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광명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광명이 최근에 분양했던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SK뷰가 71 면적부터 8499 타입까지 보시면 1순위가 미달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광명의 문제점을 파악해 볼 텐데요. 자, 앞전에 철산자이 헤리티지 같은 경우에도 무순위까지 갔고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도 분양가가 비싸서 무순위까지 결국엔 갔는데 지금 다 정당 계약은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상단부에 있는 광명 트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무순위를 넘어서서 지금 모델하우스에 내방하시면 중층, 상층도 뽑기로 바로 계약을 진행할 수 있을 만큼 1순위가 다 미달이 난 게 이 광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 이 문제점이 뭐냐면 높은 분양가입니다. 사실 84 기준 12억 되면 서울의 웬만한 분양 가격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던 게 문제가 됐었고요. 자, 두 번째는 입주 물량입니다. 광명의 특징이라면은 광명자이 힐스테이트도 거의 3000세대고요. 헤리티지는 거의 4000세대, 아이파크도 2000세대 규모, 상단의 트리우스나 포레나도 3000세대가 다 넘어갑니다. 유일하게 2000세대 미만이 자이브리엘인데, 문제가 입주 시기가 다 겹친다는 겁니다. 이 물량들 다 합산하면은 웬만한 신도시급 매물이기 때문에 입주 시기가 중복이 되면 전세가가 또 이제 하방 경직이 되기 때문에 전세금이 지금 현재도 광명 쪽으로는 5억으로 84 정도 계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입주 시기가 겹치면 결국에는 5억 이상으로 받기가 힘들 텐데, 자, 현재 분양가 대비했을 때 전세가가 50% 미만이기 때문에 전세로 잔금을 치려면 현금이 7억 정도 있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저런 상황들이 좀 누적이 되다 보니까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나 트리우스 조합원 매물들 보면은 실제 분양가보다 한 1억 5천만 원 정도까지 저렴하게 조합원 매물이 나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은 일반 분양 매물보다 조합원 매물이 아무래도 동호수도 옵션 같은 경우에도 좀 탄탄하기 때문에 조합원 매물이 조금 더 금액대가 높게 형성돼 있는 게 당연한 일반적인 상식인데, 지금 말씀드렸던 문제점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것들이 중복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잔금을 안 치르고 중도에 전매하려는 조합원 매물들이 상당히 저렴하게 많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무순위로 줍줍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현금 보유량이 있다면 조합원 매물을 사시는 게 일반 분양가보다 1억 5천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조합원 매물 살려면 현금 보유량이 좀 많아야 됩니다. 사실 그렇지만 그 정도의 현금 보유량이면 서울에 지금 전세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웬만한 아파트 또 갭으로 담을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입주 물량 때문에 전세가가 못 받쳐주니까 발생되는 부분인데, 철산주공 아파트들이 재건축 이주 개시할 때까지는 당분간은 광명 사거리 쪽이나 철산역 쪽으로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전세가가 매매가를 치고 가지 못하고, 지금 종전에 신축으로 입주했던 아파트들도 21년 최고점 대비했을 때 23년 지금 현 시점에서 가격대가 회복이 많이 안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입주 물량 때문에 그런 건데, 서울의 웬만한 주요 아파트들이 과거 전고점만큼 회복된 것을 본다면 광명은 좀 당분간 1, 2년이 아니라 한 4년, 5년 정도까지는 이런 부분들이 악재로 좀 적용될 수 있다. 그래서 분양 모집 공고 나올 때마다 광명은 항상 무순위로까지 가야지 완판이 되고, 최근 마지막에 분양했던 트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모델하우스 찾아가면 중층, 고층까지 뭐 뽑아서 계약을 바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광명에서도 지금 악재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고 정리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입니다. 지금 클라베뉴 분양가가 13억 후반에 걸려있는데, 뭐 발코니 확장하고 옵션 좀 넣으면 14억 초반대 걸리죠. 자, 그런데 입지가 지금 보시면 비역세권인데, 이 주변이 뭐 나중에는 정비가 되겠지만 일단 입주가 지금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당분간은 이 주변 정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인프라나 이런 부분이 열악하고, 그다음에 주변의 환경들이 좀 열악하고 역과의 거리가 먼데 반해서 분양가는 좀 비싸니까 여기도 1순위 미달뿐만 아니라 지금 무순위까지 와서 지금 모델하우스에서 바로 계약을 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미달인데, 동작구 같은 경우에는 여의도 쪽으로 붙거나 우측으로 방배동 쪽으로 붙어야지 일단 금액이 상승 개런티가 좀 되고요. 거기에 추가로 7호선 라인에 인접해 있거나 9호선 라인에 인접해 있어야지 꾸준하게 수요가 붙는 입지가 좋은 아파트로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미 7호선 장승배기 노량진 인근 쪽이나 상도, 숭실대 입구 쪽으로 대단지 아파트들도 84 기준 새 아파트가 15억 정도면은 중층 이상으로 다 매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옵션 들어가고 발코니 확장하는 돈이면 웬만하면은 이 라인에서도 거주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분양가가 좀 고평가돼 있어서 미달이 난 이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문 휘경뉴타운 같은 경우에도 이문 3구역에서 좀 물렸습니다. 휘경 3구역이나 이문 1구역까지는 어떻게든 분양이 다 이제 완판이 됐는데, 3구역은 지금 분양가가 너무 비쌌어요. 84 기준으로 옵션 넣고 발코니 하고 하면 거의 12억 중반 13억 되기 때문에 미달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문 3구역도 지금 보시면 모델하우스에 내방하시면 뽑기로 좋은 층까지 다 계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문 3구역도 이번에 좀 문제가 됐었고, 지금 이문 4구역도 피가 많이 꺾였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매물 사는 게 일반 분양가보다 쌀 수가 있고요. 아울러서 휘경 3구역 이문 1, 3도 마찬가지로 입주시기에 겹치기 때문에 동대문구 일대도 전세가가 좀 하방 경직돼서 전세가로 잔금을 치르시게 되면은 나중에 실제 투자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갈 수가 있는 게 악재로 적용될 수 있다. 광명과 같은 사례로 한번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답십리 아르테포레가 뉴스에 한번 나왔죠. 지금 액면상으로 봤을 때는 84가 77대 1 완판이 난 것처럼 보이지만 정당 계약에서 계약까지 안 넘어간 세대수가 좀 대량으로 나와서 무순위로 이번에 1차가 있었는데 이때 중층 고층이 한 두세 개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다 계약이 됐고 나머지는 또 그대로 무순위 2차 청약으로 와가지고 지금 저층부에 이렇게 매물들이 11억대부터 스타트라는 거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2층, 3층, 1층, 2층 이런 것들을 11억 중반, 그러니까 중도금 이자 내고 발코니 넣고 에어컨 4개만 넣어도 한 7, 800 하기 때문에 11억 중반에 저층을 매입하고 아울러서 세대수가 300세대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게 무순위까지 2차까지 내려온 겁니다. 사실 이 11억 5천에서 한 5천만 원 정도만 더 쓰시면 여기 800세대 파크자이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주변 아파트가 고점을 찍어줘야 청약하는 단지가 좀 저평가돼 있고 조금 안전마진이 확보가 돼 있어서 청약에 많은 사람들이 접수를 하게 되는데, 오히려 요즘 청약시장은 반대입니다. 주변 아파트보다 분양가가 비싸 버리니까 주변 아파트가 저평가돼 보이는 현상들이 서울시 주요 입지 여러 곳에서도 이렇게 검증이 되고 있다. 그리고 세대수 대비했을 때 분양가가 일단 비쌌고요. 학교 배정이 군자초등학교를 만약에 걸리게 된다면 장안동 일대 주택가 학군과 이렇게 믹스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실소유자가 이 금액 내고 이 규모의 청약을 넣겠느냐, 이런 부분이 악재로 다가가서 무순위까지 결국엔 내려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미달난 것들만 봤는데 지금 완판난 지역들을 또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용답동 GS자이죠. 청계 리뷰부자이 같은 경우에는 78과 73이 다 12억 초반 중반에 걸려 있었는데 완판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역세권에 뭐 물론 학군이 좀 약하긴 하더라도 역세권에 주변 아파트 새 것과 동일한 금액대인데 또 단지수가 크다 보니까 이런 곳들은 이제 완판이 난다. 뉴스에서 보다시피 서울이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양극화가 극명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리베브자이는 완판이 났고, 강동 같은 경우에도 천호 3구역이 뭐 500세대 정도 가량이지만은 아무래도 강동구도 강남 4구에 들어가고 시공사 네임밸류라든지 세대수가 500개 정도면 괜찮겠다. 그래서 13억 중반 분양가였지만 160대 1까지 완판이 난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좀 더 우리가 안전하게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저렴하게 나온 분양들은 사실 거의 만점대 가점에 경쟁률도 한 200대 1이기 때문에 웬만한 가점으로는 사실 요즘에 내 집 마련하기가 조금 어렵다, 청약으로는. 자, 그리고 앞으로의 문제가 뭐냐면 24년도부터는 청약 모집 공고도 없고요. 24년도에는 일단 입주 물량도 굉장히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은 입주 물량이 겹치는 지역도 있지만 어떤 지역은 입주 물량이 없어서 또 전세 가격이 안정적으로 좀 사이클이 돌아가는 지역들이 또 있는데, 같은 서울이더라도 입주 물량 파악도 해야 되고 금액도 한번 봐야 되고 우리가 기존 주택을 매입하던 청약으로 주택을 매입하던 검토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학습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작년에도 23년 경제정책 방향이 나오면서 투기지역이 해제되고 양도세 중과배제가 연장되는 부동산 완화 정책이 나왔었고, 이번에 1월 10일 같은 경우에도 소형주택 중심으로 착공량과 또 이제 거래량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규제들이 풀렸는데, 이번에 아시다시피 가계부채 총량을 잡기 위해서 대출이 DSR이 들어갔습니다. 이 자료가 제가 12월 달에 강의 때 활용했던 자료인데요. 가계부채 총량을 막기 위해서 스트레스 DSR이 이제 곧 도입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적게 나와서 기존 주택을 갈아타기 하거나 아니면 이제 매입하기도 대출이 안 나와서 사실상 매수 규제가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벌써 1월달 이제 막바지 이르렀는데 2월달, 3월달, 4월까지는 아무래도 이러한 패턴으로 부동산 시장이 거래량도 없고 청약 같은 경우에는 비싸면 미달이 나거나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제가 강의 영상을 유튜브로는 업로드하지 않고 멤버십으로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미 어떤 정책이 나올 때마다 즉각적으로 저 자료를 만들어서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서울이어도 양극화는 존재하고요. 같은 서울이어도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정책 기조에 따라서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적은 돈이던 많은 액수를 쓰던 우리가 좀 검토하고 한 번 더 신중하게 고려해야 될 부분들을 강의로 준비했으니까, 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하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셔서 편하게 강의 오시면은 여러 가지 정책 자료를 토대로 24년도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제가 며칠 전에 준비한 자료를 이제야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강의에도 꾸준하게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